<laughs> 미친. 이 아이는 이 집에 넣어드릴게요. 아, 미친, 너무 귀여울 듯. 아, 손 떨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짱 귀엽다. 귀여워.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온 진등기. 진등기 이게 뭘까? 이게 뭔데 여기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지? 뭐가 많네? <laughs> 아! 아! 미쳤다. 이거 그 코드님 그거예요. 너무 귀여워. 아, 미쳤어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짱 귀여워. 한빈 부적. 크크. 이게 뭐야? 이게 아하. 아하. 이게 뭔가 했는데 한빈이 그 데뷔 카페? 데뷔 응원 카페 컵홀더입니다. 아, 칼을 안 가져왔어. 저에게 더 이상 올 게 없을 줄 알았습니다. 실은 올 게 많지만 올 게 없을 줄 알았는데 내가 <coughs> RT 이벤트 당첨됐거든요. 유진이 프리쿠라예요. 빠밤. 우효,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통장에 구멍이 뚫렸어요. 어쩜 좋아.
이러다가 데뷔도 직전에 집문서를 날리게 생겼는데요. 이제 그만 사겠습니다. 제발. 제발. 이거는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<laughs> 어머, 이거 보니까 살 생각을 한 게 전 참 잘한 거라 생각합니다. 아, 진짜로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너무 사고 싶어요. <laughs> 돈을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. 우와, 너무 예쁘다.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사길 잘한 듯. 진짜 너무 예쁜데? 아니, 얘가 어제가 도착 예정이라 해놓고서 지금 왔습니다. 원래 잡지를 제때 사본 적이 없는데 재배원이 이걸 해냅니다. <gasps> 어떡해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아니, 와, 얼굴 개쩐다. <laughs> 아, 이거 보니까 빨리 데뷔했으면 좋겠다. 아, 앨범이 얼마나 맛있게 나올지. 와, 얼굴 진짜 대박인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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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니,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에요. 유진이, 이거 베레모. 유진이 베레모 흑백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. 와, 와. 아, 근데 왜 이렇게 커, 이게? 얼굴이 그냥, 아. <laughs> 아, 눈물 난다. 김태리야. 천사 아님? 천사야. Hey, 규빈. You, angel, 오케이?
신인상 받게 해줄게. 향수가 너무 궁금했어. 아, 향수. 아니 그 한빈이 목격담 같은 거에서 한빈이한테 되게 우디한 그런 향이 난다고 많이 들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. 아, 진짜? 새로운 걸 알아갑니다. 다이어트 할 때 후각을 자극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새로운 걸 알아갔어요. 저도 파우더리한 거 좋아해요, 한빈군. 그래, 이거. 솔직히 큰 게 온다 이 컷이 진짜 대박 인정. 어떻게 이 조합으로 사진을 찍어서 여기에다 박제하신 건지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. 감사합니다. 큰 게 온다 조합 저 너무 좋아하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<laughs> 사이즈가 엄청 크고 이렇게 클 줄 알았으면은 포스터용으로 하나를 더 살 걸 그랬어요. 정말 좋은 잡지였고요. 여러분도 안 사셨으면 꼭 사시길 바랍니다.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요. 끝. 준등기가 왔는데 뭘 시킨지 모르겠어요. 퇴근하고 왔는데 뭘 시킨지. 아! 아, 이거 까먹고 있어. 진짜. 이게 한빈이 그 손민수 목걸이인데 이게 어디였지? 알리였나 타오바오에서 팔아가지고 공구를 탔단 말이죠. 제가 원래 악성 1단 콜북충이에요. 근데 이번에 바인더로 갈아타고 싶어가지고 4단 바인더를 샀습니다. 완전 완전 제 거고요. 완전 제 취향이고요. 이게 완전 완전 그냥 저를 그냥 저 그 자체세요. 중고로 새 상품을 싸게 팔길래 샀어요. 아, 바인더 돼지가 있네. 그걸 껴야겠네. 아무튼 이런 바인더를 안 썼어가지고 큰 게 없단 말이죠. 큰 거를 그냥 사야겠는데 끼우지 말고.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큰데? 어떡해.
대박이다.